정부로서는 지금 병상만 만드는 것 자체로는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초기에 치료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제가 생활치료실에서 계속 항체치료제 말씀을 여러 번 드렸고요.
네.
인도네시아하고 브라질이 국내 항체치료제 긴급 승인을 해서 18세 이상은 전부 해당 사항이 되면 치료를 받을 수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도 확진자가 느니까 칵테일 항체치료제를 주사할 공간을 새로 만든다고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 50대 분이 만일에 항체치료제를 생활치료에서 주사를 맞았다면 저는 굉장히 좀 다른 결과가 있었지 않을까 조금 아쉬움이 분명히 있고요. 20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50대 이하들도 우리가 모르는 질환이나 면역이 떨어진 분은 급격히 나빠질 수 있고 이 항체 치료제는 절대로 입원을 해서 맞는 주사가 아닙니다. 외래에서 맞게 되어 있는데 국내는 이거를 입원해서 맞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회를 놓치고 있어서 식약처가 이제 변경 허가를 받았다고 하시니까 가능한 빠른 시기 내에 이 생활치료시설에서 이 항체치료제 주사를 하시게 되면 중증 환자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병상을 늘리는 것보다 저는 훨씬 효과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중증으로 넘어가기 전에 선제적으로 그 치료를 좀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셨던 것 같고, 이런 가운데 지금 어제 그 광복절 도심 집회가 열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물론 경찰의 제지로 대규모 집회로까지 이어지지는 않았는데 또 일각에서는 이 이후에 또 확산세에 좀 악영향을 미치는 것 아니냐 이런 걱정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많은 사람들이 좀 모이긴 했지만 지난해처럼 그렇게 대규모로 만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교통이 다 차단이 되어 있었고요.
네.
그런데 이렇게 참여를 했던 분들 중에는 이제 고령자가 많기 때문에 혹시 감염이 되면 중증으로 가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검사를 받으셨으면 좋겠고, 이 델타 변이가 유행하는 시기에는 가능하면 집회는 삼가하셔야죠. 그런데 앞으로 코로나가 언제 사실 끝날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집회를 계속 못하게 하는 것 자체도 사실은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결혼식이나 장례식처럼 어떤 공간, 일정한 공간에 인원수를 제한을 해주시고 방역 수칙을 지키고 특히나 거기를 집회를 다녀온 사람은 반드시 의무적으로 PCR 검사를 받게 해서 조기에 확진자를 찾고 방역 수칙을 어겼을 때는 행정 제재를 하는 식으로 좀 더 효과적인 그런 지침을 만드는 것이 앞으로는 장기적으로 코로나에 대비하는 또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